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앞서가는 증권방송, 예, 황맥기로 평생 월 천만 원씩 번다의 좋은 정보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스페셜 어, 방송을 하게 돼서 기분이 좋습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혹시 이제 저희 유튜브 방송을 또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저는 예, 어, 정, 경영학을 전공했고 증권 투자 상담사 정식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뭐 국내 최다 브이아이피 회원수도 수립했고 한국경제티비에서 예, 실전 음, 수익 최초 칠 관왕까지 달성한 전문가입니다. 어, 최근에는 SBS CNBC 예, 주식 챔피언스 리그 수익률 대회에서 이 회 연속 우승함으로써 예, 실계좌로 예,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하고 있는 전문가, 검증된 전문가가 되겠습니다. 저는 현재 엠티엔더블유 머니투데이 전속 전문가고 예, 화요일날 수요일날 예, 번갈아 가면서 여의도 주식왕에 예, 출연하고 있습니다. 예, 하여튼 만나뵈서 반갑고요. 제가 오늘 왜 이렇게 기쁘냐면 사실 혹시 저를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저는 바이오에 대해서 나름 그들 뭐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좋은 종목들을 발굴해냈고 그에 따라서 어, 저와 함께 하시는 예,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들께 큰 수익도 드렸습니다. 어, 뭐 저희 수익률을 잠깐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왜 바이오 전문가인지를 아마 아시게 될 겁니다. 지난번 우리가 이제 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뭐 시장이 크게 요동칠 때, 예, 지금은 이제 바이오 기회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예, 어, 그동안 뭐 여러분들 여기 보게 되면 거의가 우리가 공략했던 종목들이 뭐 코로나십구 관련주를 비롯해서 비씨월드제약, 신풍제약, 부광약품 이런 것들 좀 크락한 수익을 드렸고요. 또 최근에는 엘엔씨바이오라든가 이거 굉장히 좋게 왔던 종목들이거든요. 엘엔씨바이오가 무려 십사 일 만에 칠십사 퍼센트 또 한 번 뭐, 어, 어, 최근 또 한 번 공략해서 뭐 오십일 퍼센트 다 이렇게 바이오, 압타바이오를 비롯해서 뭐 알테오젠 우량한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께 발굴해서 수익을 드렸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이미 셀리버리, 바이오솔루션, 그 다음에 또 뭐 셀리버리는 어마어마하죠. 예, 이백사십 퍼센트를 두 번씩이나 했고, 어, 최근에는 또 아이티엠 반도체 이렇게 사 차 산업혁명 중에서 예, 큰 수익을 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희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사실 저도 이 코오롱 생명과학 하면은 어, 한때 또 풍요를 구가했던 종목이고, 이 월봉 답이 나오죠. 이십만 원 가까이 갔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가장 좋아했을 때가 바로 삼만 원대였습니다. 아시겠죠? 그 제가, 어, 셀트리온도 만 팔천 원대에서 삼만 원대까지 가장 집중적으로 공략해서 우리 브이아이피 이렇게 큰 수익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뭐 코오롱생명과학은 뭐 잘 아시겠지만 어, 코오롱생명에서 이제 하는 것이 바로 코오롱 티슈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미국의 이제 코오롱, 어, 자회사인데 그동안 얼마나 이거 인보사 때문에 말이 많았습니까? 사실 이제 이, 인, 인보사가 그 국내 첫, 어, 유전자 치료제로서 허가를 받고 그랬는데 이게 어, 이제 그 성분이라고 그럴까요? 그게 좀 이제 잘못돼 가지고 예, 국내에서 결국 뭐 소송까지 서로 걸리고 뭐 식약처에서 승인 취소하고 허위 기재를 했다 그러면서 심지어는 상장 적격성 심, 어, 실질 심사, 어, 이것을 지금 음, 뭐 그때 뭐 또 들어갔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미국에서 아주 낭보가 어, 날라왔죠. 뭐 다 아시겠지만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이제 다시 한번 어, 임상시험을 재개해라. 임상 삼상 시험을 그, 그 얘기가 통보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 참 보게 되면 이게 이십만 원 가까이 했던 종목이 십일만 원까지, 참 만 천 원까지 떨어져서 얼마나 가슴이 아프, 아프셨습니까? 물론 여기서 참 매수하기도 어렸을 거고 결국 이 종목을 들고 계신 분들은 소위 말해서 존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축하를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게 되면 이제 상한가 간 종목들이 열 종목이가 나온 것 같던데 그 중에서 거의 코오롱 그룹 관련 종목들이 그야말로 아주 물 만난 고기처럼 예, 오늘 상한가가 상당히 많이 나왔죠. 예, 그래서 한번 상한가 종목 수를 보게 되면 거의가 코오롱 우선주, 뭐 코센 빼놓고 코센이야 뭐 철강 같은데 머티리얼즈, 생명과학, 코오롱 글로벌, 코오롱 인도, 코오롱 플라스틱, 그 다음에 또 뭐습니까? 코오롱, 코오롱 글로벌 우. 그래서 열 개 종목 상한가에서 두 종목 빼놓고는 다 우리 코오롱 그룹 관련주들이 예, 상한가를 했단 말이에요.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메인은 뭐냐면 역시 코오롱 생명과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코오롱 생명과학의 제가 목표가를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강한 상승을 보이면서 역헤드앤숄더형을 만들었죠. 그래서 오늘 점 상한가로 갔는데 그 잔량이 무려 오백만 주가 됩니다. 자, 이것은 대단히 강한 거예요. 여기저기서 아직 뭐 식약처 관문도 남아있고, 근데 저는 표정 관리로 보이고, 이런 것들은 결국은 보세요. 최근에 바이오 업종을 보게 되면 저점 대비 코스닥에서 가장 강하게 달군 게 바로 제약바이오 업종입니다. 그래서 저점 대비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을 때 우리 코오롱은 어땠습니까? 코오롱 생명과학은 그야말로 뭐 물론 오르기는 올랐지만 굉장히 뭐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예를 들어서 코로나십구 뭐 저희가 아까 말씀한 신풍제약 같은 거 뭐 더블 가고 막 그럴 때 별로 못 갔잖아요. 그러면서 오늘 이제 점으로 가니까 저점 대비 백사십 퍼센트 올랐단 말이에요. 그런데 역해도 점에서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제 뭐 코오롱 그런 그, 그 인보사에 대해서 식약처에서 뭐 얘기가 나오긴 합니다만은 기술적으로 보면은 아주 강한 상승 파동이에요. 그래서 주봉으로 봤을 때 역시 이것도 어떻습니까? 전고점 돌파는 기정사실이고 그 다음에 걸리는 가격이 대략 오만 원대입니다. 좀 세면 칠만 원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키 맞추기 상승이라면서 그때까지를 강, 어, 갈 가능성이 커요. 따라서 여러분, 지금 저희 방송을 보시는 분들, 정말 저도 코오롱 생명과학을 한때 좋아했던 그런 전문가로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월봉을 봐도 오만 원대까지는 열려 있습니다. 오만 원대까지는 점으로 가서 만약에 흔들림이 있다 하더라도 흔들리지 마십시오. 저는 앞으로 더블 정도는 보고 그 다음에 칠만 원대까지도 갈 수 있다. 따라서 매매 전략을 수립해 드린다면 일단 오만 원대 가면 지금부터 더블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어, 또 시총도 있으니까 그러면은 대략 육십 퍼센트 정도 매도하고 그 다음에 다시 매수하는 가격이 어, 눌림에서 뭐 사만 원대나 또 삼만 오천 원대 될 거예요. 그 다음에는 칠만 원대까지 가져가는, 세면 칠, 팔만 원대까지 이런 전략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굉장히 축하드리고, 그러면 이제 그 다른 종목들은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서 역시 대장은 코오롱 생명과학이잖아요. 그러면 다른 뭐 코오롱 오늘 상한가 간 종목 중에서 코오롱 그룹 종목들은 일단 제가 일일이 지금 종목이 많기 때문에 일일이 영-, 열거 드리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코오롱 생명과학이 대장이니까 이 대장의 흐름을 보면서 만약에 내일 또 한번 점으로 간다. 점으로 간다. 그러면 그것도 또 역시 존버입니다. 그리고 점으로 가고 이게 오만 원 가서 한번 흔들림이 나올 거예요. 그때는 요것도 그때는 다 모두게 모두 다 예, 좀 차익 실현하는 그런 관점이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보려면 그 메인을 잡아야 되거든요. 다른 것도 좋지만. 그래서 코오롱 생명과학을 여러분들 일단 일 차 오만 원, 이 차 뭐 칠만 원, 팔만 원까지 보시고 다른 여타 종목들은 뭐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다 해서 종목별로 예, 말씀드리기가 좀 뭐하니까 그러니까 어, 코오롱 생명과학의 그 강도를 보면서 매매 전략을 수립하셨으면 합니다. 좀 시간이 오늘 좀 있으니까 뭐 대략 중요한 종목들만 한번 봐드릴까요? 예, 뭐 시간이 있으니까 한번 제가 봐드릴게요. 사실 저는요, 바이오에서 굉장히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야, 이 코오롱 생명 때문에 저도 이 주변분들 두고 계시고 마음이 아팠는데 오늘 카타르시스가 되네요. 우리 그 코오롱 생명과학 보유해 계신 분들 지금 제 유튜브 방송을 보면서 코오롱 그룹주 다 마찬가지예요. 뭐 이럴 때 제가 이제 종목 한번 검색하는 시간 잠시 쉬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면 저도 기분 좋고 여러분도 기분 좋고, 예, 다 서로 윈윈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따 끝날 무렵에 말씀드렸지만 저는 진짜 오늘 어 우리 코오롱 생명과학이 천재일우의 그런 호재를 만났지만 진짜 우리는 황맥기를 이용해서 아주 꾸준하게 급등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다는 사실 뭐 아시는 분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엠티엔 전문가로 활동하면서 요즘 브이아이피 회원수가 급증하고 있고, 또 이제 내일은 제가 열 시에 말이에요. 예? 어, 밤 열 시에 여의도 주식왕 또 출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서로 이렇게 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저한테 또 큰 힘이 되니까요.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또 한번 이제 말씀드린 대로 상한가 종목에서 하나하나 어차피 우리 코오롱 오늘 뭐 들고 계신 분들 아, 기분 좋으실 테니까 제가 뭐 한 봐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지금 뭐 구독 누르고 계시죠? 예, 그러면 일단 코오롱도 한번 말씀드릴게요. 코오롱 이것도 역시 오늘 점이죠. 이건 이제 지주회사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면 코오롱은 어, 한번 주봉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까지 가느냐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코오롱은 여기서 보게 되면 대략 한 이만 원대까지 무난하고, 오늘 점으로 왔기 때문에 이만 원대까지는 뭐 다른 당선이 될 수가 있어요. 만 구천에서 이만 원. 그 다음 가격은 이 딱 걸리는 가격이 삼만 원 정도입니다. 이 종목은 삼만 원 정도 되면 일단 차익하는, 예, 그런 게 무조건 육십 퍼센트 이상이요. 아셨죠? 여기서 차익하시기 좋고, 그 다음에 뭐 우선주도 한번 말씀드릴까요? 우선주도 보게 되면 지금 현재 만 원인데 우선주도 만 오천 원까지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갑니다. 만약에 이것이 정말 더 세게 간다라면 우선주 같은 것도 한 이만 원까지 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코오롱 글로벌이 있습니다. 코오롱 글로벌은 여기서 T자를 만들었죠. 이것은 T자를 만들어 점으로 가지고부터 그렇게 강한 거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것은 대략 만 천 원에서 만 이천 원 구간 차익 실현하는 거 좋고, 코오롱 글로벌 우선주도 역시 T자로 가죠. T자니까 한 이만 오천 원대 수익 실현하는 그런 전략. 아까 코오롱 생명과학은 말씀드렸죠. 이제 코오롱 인도 우선주도 이게 T자도 아니고 힘겹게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이만 이천팔백 원 정도 여기서 매도하는 전략. 그다음에 코오롱 플라스틱 요것도 이제 개딸에 오른 종목인데 죄송하지만 그 저점들이 어, 백 퍼센트 올랐단 말이에요. 대략 이것도 어, 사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 구간은 일단 오십 퍼센트 이상, 육십 퍼센트 이상 다 매도하고 추세 관찰하기 좋고요.
요것도 코오롱 머티리얼즈도 예, 대략 이천오백 원대에 짝짝 이렇게 예, 매도하는 그런 전략을 권해드립니다. 아셨죠? 그리고 진짜 간다라면 그 메인인 코오롱 생명과학이 어, 우리가 메인이 될 것이다. 예, 또 한번 강조드립니다. 예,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뭐 너저분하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제가 얼마나 어, 요즘 소위 말해서 핫한 전문가인지는 내일 예, 밤 어, 열 시에 어, 엠티엔더블유 머니투데이 그 티비 있잖아요. 경제 채널. 거기에서 여의도 주식왕에 출연하니까 그때 많이 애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다른 것은 필요 없습니다. 예, 제가 보시, 여기 보시면서 이게 황맥기를 통해서 오늘 또 우리는 뭘 했는 줄 아세요? 예? 셀트리온 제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종목, 제가 얼마나 선수입니까? 이 저기에 대해서는, 예? 선수가 아니고 이 바이오에서 일각에 있는 전문가죠. 뭐 선수라서 죄송합니다만. 그래서 하여튼 저도 코오롱 생명과학을 보유하고 있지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구독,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어, 눌러주시면 앞으로 제가 좋은 정보 어, 또 기회가 되면 많이 전달해 드릴게요. 그리고 유튜브에서 유튜브 돌아가셔가지고 예, 거기에다가 어, 검색창에 여기 나오죠. 여러분들 예, 좋은 정보 증권 티비 이거로 예, 이, 어, 입력을 하시면 예, 저의 어, 방송을 보실 수가 있고, 그 상단에 보면은 메일도 메일이라든가 그 다음에 또 무료 카톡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카톡에서 좋은 정보 증권 티비를 오픈 채팅방에 입력시키면 예, 거기에서 제 무료 리딩을 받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따라서 하여튼 좋은 정보와 치, 친구를 맺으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카톡방이라든가 이건 뭐 브이아이피 회원가입은 제가 말씀 안 드릴게요. 그래서 무료 어, 리딩방이 있으니까 좋은 정보 증권 티비 검색해서 입장하시면 제가 또 아침마다 시황 전략이라든가 여러분께 좋은 정보를 전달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예, 많이 예, 좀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꼭 예, 무료 리딩 받으시고요. 아셨죠? 자, 화이팅입니다. 예, 여러분들 어, 오늘 기분 좋으실 텐데 편안한 밤 되시고 또 내일 어, 밤 열 시에 예, 엠티엔더블유 여의도 주식왕에서 찾아뵐게요. 여러분 다시 한번 크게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